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입니다. 퇴직한 직원들이 사용하는 두 대의 컴퓨터의 PIN번호 잊음으로 당일 출장 갔습니다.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는데 암호 해제를 부탁하시더군요. 로컬이든 계정이든 상관없이 가능하며 작업 시간은 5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재부팅하고 단축키 F2를 눌러 에이수스 메인보드 바이오스에 진입합니다. 오른쪽 화면에 iHard Virtual CD-ROM을 첫 번째 순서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단축키 F10을 눌러 저장하고 재부팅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Windows PE를 사용했었죠. 최근에는 Windows Login Unlocker가 대세입니다. Windows Login Unlocker가 실행되는 것만으로도 확률은 100%입니다. 만약 윈도우 손상이 심하거나 디스크가 꽉 찬 상태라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를 선택하고 하단에 Reset Unlock을 클릭합니다. Reset PIN Code를 먼저 클릭하고 Reset Password를 클릭하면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재부팅하고 윈도우 11 암호 해제가 잘 됐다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클릭하면 바탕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상태도 좋은 것 같아서 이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일이죠? 점검도 잠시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C드라이브 용량도 넉넉했고 드라이버 충돌도 없었습니다. 두 대를 단시간에 해결해 드리긴 했는데 나머지 두 대는 컴퓨터 고장입니다. 그래서 시간상 다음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가능하니 연락주세요.